비비는 사라졌다. 야광주를 빼앗긴 뒤 이무기의 껍질조차 남기지 않은 채로 그가 남긴 마지막 표정은 마치 사람도 아니고 짐승도 아니고 그저 형님을 위해 살고 형님을 위해 죽은 자의 헛헛한 미소였다. 그것은 강철이라는 한 남자의 과거이자 미래였다. 강철은 허공을 멍하니 응시했다. 도대체 자신은 무엇을 지키려 했고 무엇을 잃은 것인가? 그의 손에 남은 것은 한 줌의 젖은 흙. 비가 내렸다. 그들의 마지막을 씻어내듯 내려왔다. 비비는 늘 강철의 분노를 받아주는 존재였다. 형님의 고통을 함께 이고 진 채로 그 분노의 화신처럼 움직였다. 하지만 결국 그는 사람이었다. 사랑이라는 감정은, 형제라는 애틋함은 그조차 어쩌지 못하는 감정의 무게였다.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그는 형님을 위해 자신을 던졌다. 그날 귀신보다 무서웠던 것은 사람의 감정이었다. 그리고 이 모든 비극의 뒤에는 팔척귀의 끝없는 원한이, 김봉인의 정교한 계략이 있었다. 이걸로 만족하겠냐 팔척귀. 그러나 팔척귀는 만족하지 않았다. 아직 열의가 남아있었고 아직 경귀석이, 왕의 피가, 대비의 죄업이 살아 숨쉬고 있었으며 무엇보다도 아직 백 년 전 연종대왕의 죄가 청산되지 않았다. 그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닌 세계를 바꾸겠다는 저주의 선언이었다. 대비는 풍산의 뒷배가 자신이었음을, 그 손이 자신의 아들 영인을 죽였다는 사실을 지금에 와서야 깨달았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다고 자부했던 자신이 가장 어리석은 죄인이었다는 자각은 그녀의 정신을 서서히 무너뜨렸다. 내가 내 손으로 내 아들을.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가슴을 움켜쥐며 무너져 내렸다. 벽에 걸린 선왕의 초상이 침묵 속에서 그녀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 침묵이 비난처럼 들렸다. 왕 이정은 냉랭한 시선으로 대비를 내려다본다. 어머니, 이제라도 진실을 인정하시지요. 풍산이 모신 악귀는 선왕을 저주했고 그자의 술법은 김봉인의 지시였습니다. 봉인이? 대비의 눈동자가 흔들린다. 그 남자는 항상 온화한 미소를 지닌 지혜로운 책사였다. 그러나 바로 그 미소가 그녀의 의심을 눌러버렸던 독이었다. 그는 사냥개가 아니었다. 사냥을 지시하는 주인이었다. 비비의 유언처럼 남겨진 단서, 팔척귀의 진짜 배후가 김봉인이라는 말에 왕은 잠시 갈등한다. 그러나 봉인은 왕가의 책사여 세상의 균형을 꾀하던 인물. 그가, 정말 그가, 증거가 없다면 모두 헛소리일 뿐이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왕은 기억했다. 어린 시절 김봉인이 가르치던 왕의 숙명. 그 속에는 의심 없이 받아들였던 무언의 권위가 있었다. 지금 그는 깨닫는다. 숙명은 주어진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 것이란 걸. 그리고 그가 만든 것은 저주받은 피의 왕좌였다. 왕은 자리에서 일어나 어둠 속을 걸었다. 그가 도착한 곳은 선왕의 위패가 모셔진 금침전. 무릎 꿇은 왕은 조용히 속삭인다. 아버지, 제가 어찌해야 합니까? 아버지가 믿던 사람 봉인, 그가 진짜 배신자였다면 저는 무엇을 믿고 이 자리에 오른 것입니까? 천장 위에서 촛불 하나가 바람도 없이 꺼졌다. 왕의 눈이 흔들렸다. 숙명이 바람처럼 바뀌는 순간이었다. 용담골, 백 년 전 연종대왕이 마지막으로 숨을 거둔 곳. 그 왕의 측근이었던 자의 후손 최원우는 팔척귀의 진실이 담긴 장서를 숨기고 있었다. 그러나 그것은 오래가지 않았다. 강철이 나타났다. 그 책 보여주시지. 최원우는 무너지는 듯한 눈빛으로 책을 내밀며 말한다. 이 안에 담긴 건 진실이지만 그 진실을 감당할 수 있겠나? 강철은 눈을 감고 한 장씩 펼쳐 읽는다. 그 책 속에는 연종대왕이 이무기의 야광주를 빼앗은 기록, 그걸 이용해 왕실의 권세를 높였다는 금기된 비밀, 그리고 그를 모시던 술사 집안이 몰살당했다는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팔척귀는 그 술사 집안의 마지막 후손 염윤이었다. 그는 구천을 떠도는 저주 그 자체였고 왕실의 죄를 씻기 위한 제물이었다. 강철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팔척귀는 복수할 이유가 있었던 거야. 하지만 그 복수의 방법은 세상을 파괴하는 것이었다. 여리의 말이 떠오른다. 신이 사람을 죽이는 건 천벌이지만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건 살인일 뿐이야. 복수는 이무기에게조차 독이 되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또 다른 희생을 부르고 있었다. 이 진실을 누구에게 먼저 전해야 할까? 왕인가, 여리인가, 아니면 김봉인에게 직접? 강철은 책을 가슴에 품고 돌아섰다. 바람이 불고 숲은 고요했다. 그러나 그 고요 속에 그는 느낄 수 있었다. 팔척귀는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림자가 움직였다. 나뭇가지 사이에서 빛나는 눈, 그것은 인간의 것이 아니었다. 팔척귀였다. 그러나 이번엔 공격하지 않았다. 대신 낮고 기묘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기억나느냐, 강철아. 백 년 전 너와 내가 처음 만났던 날을. 강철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지만 그 자리는 텅 비어 있었다. 단지 바람만이 지나가며 오래된 원한의 냄새를 남겼을 뿐이었다. 여리는 홀로 신당에 앉아 조용히 숨을 골랐다. 촛불은 바람도 없는 공간에서 가늘게 흔들렸고 그녀의 눈빛은 결의로 무거웠다. 비비의 소멸, 강철의 고통, 윤갑의 침묵, 그 모든 것들이 그녀의 어깨 위에 한 겹씩 무게를 더해왔다. 그녀는 조용히 경기석을 꺼내들었다. 그것은 더 이상 이무기를 구속하는 부적이 아니었다. 오히려 지금은 이 모든 악연을 풀 실마리 같기도 했다. 여리는 생각했다. 만약 지금 내가 화덕차사를 부른다면 팔척귀는 정화될까? 그리고 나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하지만 그녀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다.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화덕차사를 부르는 순간 무녀의 혼은 일정 부분 저승에 빨려 들어가며 그 힘의 반동으로 급사할 수도 있다. 그러나 지금 이대로라면 더 많은 이들이 죽는다. 나는 끝까지 무녀이기로 했으니. 그녀는 조용히 입을 열고 신의 이름을 읊조리기 시작했다. 붉은 피를 손가락 끝에 맺히게 하여 호패 위에 이름을 새기고 칼날로 자신의 손바닥을 찢었다. 피가 흘렀다. 그 피는 저승의 문을 여는 열쇠였다. 한밤의 신당, 벽 너머 어딘가에서 짐승 같은 신음이 들려왔고 마치 다른 차원의 그림자가 천천히 다가오는 듯한 기운이 감돌았다. 바닥에 깔린 부적이 하나둘씩 타오르기 시작하고 그녀의 앞에 보이지 않는 문이 열리는 듯했다. 그리고 그 문을 통과하는 자, 화덕차사의 검은 그림자가 고개를 들었다. 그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여리는 떨리는 숨을 삼키고 그를 향해 말했다. 저 귀신의 이름은 염윤. 백 년 전 술사 가문의 마지막 자손, 저주받은 자입니다. 그를 데려가 주세요. 화덕차사의 눈이 천천히 가늘어지며 한 자락 한숨처럼 속삭였다. 값은 치르게 될 것이다. 김봉인의 진짜 목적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다. 그는 새로운 질서를 원했다. 이무기와 무속, 왕실과 귀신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오직 자신만이 다스리는 세계를 세우려 했다. 그 첫 걸음이 바로 팔척귀의 완전한 각성이었고 이를 위해선 마지막 제물왕의 피가 필요했다. 신궁 깊숙한 곳에서 그는 풍산의 육신을 그릇 삼아 흑색 진혼제를 준비했다. 어린 시절부터 누적된 원한, 왕가의 죄, 그리고 숨어있던 귀신들을 한자리에 모아 한 번에 터뜨릴 계획이었다. 마치 무속의 심장을 도려내듯 그는 모든 질서 위에 서려 했다. 그러나 그 계획에 균열이 생겼다. 대비가 움직인 것이다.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다. 자신의 손으로 아들을 죽게 했다는 죄, 그것을 덮은 채 살아갈 수는 없었다. 그녀는 독이 든 비녀를 가슴 깊숙이 숨긴 채 김봉인의 신궁을 찾았다. 봉인, 넌 언제부터 이리 됐느냐? 봉인은 미소 지었다. 처음부터였지요. 대비마마께서 믿어주셨기에 전 모든 걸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 믿음을 칼로 돌려주었느냐? 그녀는 조용히 비녀를 뽑았다. 순간 공중이 일그러졌고 봉인의 눈빛이 살기로 물들었다. 그러나 대비는 주저하지 않았다. 내 아들을 위해 이 죄는 내가 끝낸다. 윤갑은 자신이 점점 깨어나고 있다는 걸 느꼈다. 꿈속에서만 머물던 기억이 또렷해지고 희미하던 감각이 하나씩 돌아오고 있었다. 심장은 다시 윤갑의 리듬으로 뛰고 있었고 손끝엔 아직 낯선 기운이 남아있었지만 이제 그것을 지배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다. 그러나 그의 몸속에 남아있는 또 하나의 존재 강철은 여전히 망설이고 있었다. 윤갑과 강철 둘은 무형의 공간에서 서로를 마주하고 있었다. 피로 얽힌 실이 아닌 감정과 기억으로 이어진 끈이었다. 이 몸에서 나가달라고 강철이 조용히 물었다. 그의 목소리엔 분노도 없고 욕망도 없었다. 오직 고요한 허무만이 남아있었다. 윤갑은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그만 내 자리로 돌아가야 해. 여리는 너를 기억할 거야. 하지만 이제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 아니야. 난 어디로 가야 하지? 그 순간 여리의 환영이 떠올랐다. 손을 뻗어 강철을 어루만지며 말했다. 당신은 다시 태어날 수 있어요. 이젠 혼자가 아니니까. 강철의 눈이 떨렸다. 그렇게 오래도록 그를 지탱해온 분노는 이제 이무기의 무게가 아니라 사람이 되고 싶었던 존재의 울부짖음이었다. 윤갑은 마지막으로 강철에게 손을 내밀었다. 고맙다. 나를 지켜줘서. 강철은 미소 지었다. 그건 인간의 미소였다. 그러고는 천천히 윤갑의 몸에서 빠져나갔다. 형체 없는 안개처럼 슬픔도 증오도 함께 거두며 밖에서는 윤갑의 눈이 천천히 떠졌다. 처음으로 자신의 온전한 몸에서 눈을 뜬 순간이었다. 그의 숨결이 고요하게 흐르며 세상을 다시 맞이했다. 신당의 구석, 누군가의 귀에 속삭임처럼 작은 바람이 스쳐간다. 여리야, 난 간다. 다시 돌아올 수 있다면 그땐 사람으로. 그리고 그 바람은 곧 사라졌고 강철이라는 이름은 윤갑의 가슴에만 남았다. 살아있는 자로서 죽은 자를 기억하는 마지막 마음으로. 한편 왕 이정은 위태로운 정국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다. 중전은 기나긴 병약 끝에 마침내 둘째 아이를 출산했고 이는 왕실에 내려앉은 저주의 고리를 끊어낸 기념비적 순간이었다. 수많은 피바람 속에서도 태어난 이 아이는 단지 왕의 자손이라는 의미를 넘어서 다시는 왕실의 핏줄이 희생되어선 안 된다는 의지의 상징이었다. 왕은 아이를 품에 안고 중전과 함께 조용히 속삭였다. 이 아이는 죄의 대물림이 아닌 용서의 시작이어야 한다. 그의 눈가엔 눈물이 맺혔다. 중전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이 아이는 예언을 깨뜨렸어요. 이제 우리도 과거에서 자유로워져야 해요. 팔척귀가 끊으려 했던 왕가의 명맥, 그 마지막 혈통은 드디어 살아남았다. 이는 단지 아이 하나를 지켰다는 차원을 넘어 왕권과 백성을 잇는 신뢰의 회복이자 새로운 통치 철학의 서막이기도 했다. 왕은 봉인의 잔당을 처벌하고 왕국 내의 모든 무속 구조를 정비하며 귀신의 이름으로 행해졌던 정치적 도구화를 근절하겠다고 선언했다. 지금부터 왕실은 더 이상 저주를 숨기지 않겠다. 죄를 고하고 속죄할 것이며 백성들과 진심으로 통할 것이다. 그의 연설은 민심을 움직였고 조정의 여러 대신들이 무릎 꿇고 머리를 조아렸다. 귀신과 인간, 신과 속세의 경계에 흔들리던 왕가는 드디어 인간의 언어로, 인간의 결심으로 다시 서기 시작한 것이었다. 윤갑이 깨어난 지 이틀째 되는 날, 조용했던 그의 집 문이 열렸다. 먼 길을 돌아 찾아온 이는 다름 아닌 가섭스님이었다. 노스님의 발걸음은 무거웠고 그의 손에는 오래 묵은 약초가 담긴 포자가 들려 있었다. 그것이 바로 골담초였다. 한 번 죽은 살을 다시 잇는다고 알려진 신령초. 강철이 윤갑의 몸에서 떠나며 남긴 내상의 흔적을 다스리기 위한 마지막 약이었다. 이건 골담초? 윤갑은 놀란 눈으로 물었고 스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백 년 전 너와 같은 자가 있었지. 이무기에 빙의되었다가 인간으로 돌아온 자. 그의 몸은 견뎠지만 영혼이 찢어졌지. 그를 살린 것이 바로 이 골담초였다. 스님은 말없이 다려온 약을 윤갑의 앞에 내려놓았다. 뜨거운 증기와 함께 퍼지는 쌉싸름한 향기. 윤갑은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들고 한 모금에 삼켰다. 당신은 왜 다시 날 찾아온 겁니까? 가섭 스님은 지팡이를 짚으며 천천히 말했다. 강철이 내게 남긴 것들, 그것은 단순한 상처가 아니야. 기억이고 저주고 그리고 희망이기도 하지. 네가 그것을 끝까지 품고 산다면 언젠가 또 다른 귀신이 너를 찾게 될 거다. 하지만 지금 이 골담초는 너로 하여금 그것을 덜어낼 수 있게 해준다. 완전히는 아니지만 인간으로 살아갈 만큼은. 윤갑은 고개를 숙였다. 자신이 받은 모든 것들을 되새기며 그 무게에 숨이 막히는 듯 했지만 동시에 처음으로 가벼워지는 느낌도 들었다. 그는 스님의 손을 붙잡으며 말했다. 스님, 이 생에 내가 사람도 아니고 귀신도 아니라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스님은 웃었다. 그걸 묻는 네가 이제 사람인 거다. 이제는 내 뜻대로 살아라, 윤갑아. 살아있다는 건 네가 선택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 그리고 스님은 돌아섰다. 골담초의 향기는 아직 방 안에 남아있었고 그것은 윤갑의 새로운 삶이 시작됨을 알리는 신호처럼 따뜻했다. 신당은 바람 하나 없이 고요했다. 여리는 준비를 마쳤고 화덕차사의 힘은 그녀의 주변을 감싸고 있었다. 하지만 아직 모든 것이 끝난 건 아니었다. 팔척귀는 아직 저항하고 있었고 강철의 야광주도 완전히 소진되지 않았다. 그 순간 봉인의 제단에서 불꽃이 일었다. 팔척귀가 소환되어 여리를 향해 돌진했다. 화덕차사는 검은 망토를 펼치며 막아섰고 여리는 의식을 이어갔다. 염윤이여, 당신은 죄인이 아닙니다. 당신의 가족이 죽었고 나라가 당신을 버렸을 뿐이에요. 하지만 지금 당신은 끝낼 수 있어요. 팔척귀는 울부짖었다. 그는 기억을 되살리기 시작했다. 자신이 어린 시절 어머니 품에 안겨 부르던 노래, 용담골의 첫눈, 그리고 처형당하던 날 아무도 돌보지 않았던 외침. 난 버려졌어. 이제 우리가 기억해줄게. 여리는 마지막 피를 바닥에 뿌렸고 화덕차사가 검을 높이 들었다. 팔척귀는 마침내 순응하며 망각의 문으로 걸어 들어갔다. 팔척귀가 사라진 자리엔 적막만이 남았다. 여리는 의식 도중 혼절했고 강철은 그녀를 품에 안은 채 그대로 쓰러졌다. 그의 야광주는 거의 전부 소진되었고 그 눈빛엔 더 이상 분노가 없었다. 윤갑의 정신은 완전히 돌아왔고 그는 스스로 숨을 고르며 손을 내밀었다. 이젠 됐다. 그리고 대비는 신당 뒤편에서 숨을 거두었다. 그녀는 봉인을 찔렀고 그 칼날은 자신에게도 향했던 것이다. 마지막 순간 그녀는 아들의 얼굴을 떠올렸다. 이젠 갈 수 있겠구나. 왕은 모든 사실을 알고 신궁을 봉인한다. 이제부터 무속과 귀신은 더 이상 권력의 도구가 되어선 안 된다. 이무기, 귀신, 무녀, 그 모두가 시대 속으로 스며든 채 그들의 마지막 장이 서서히 닫히고 있었다. 며칠 후 용담골 연못가 잔잔한 물 위로 작고 붉은 빛이 떠오른다. 그것은 비비의 마지막 야광주였다. 죽지 못한 영혼이 아니라 남겨진 믿음의 형상이었다. 한 아이가 그 빛을 발견하고 손에 쥔다. 그 순간 그의 눈에 비친 것은 강철의 기억이었다. 분노, 사랑, 후회, 희생. 강철? 아이는 어렴풋이 그 이름을 불렀고 마치 누군가가 그 아이의 등을 토닥이는 듯한 따스한 기운이 번졌다. 여리는 신당 옆 숲속에서 조용히 기도한다. 지켜봐줘. 우리가 다시 실수하지 않도록. 경귀석은 아직 살아있었고 새로운 이무기의 순환은 다시 시작되고 있었다. 그러나 이번엔 증오가 아닌 연민으로부터 출발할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팔척귀와의 저주는 끝났지만 이 땅에 남겨진 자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강철의 해방, 윤갑의 회복, 그리고 여리가 준비 중인 마지막 의식까지 누구도 예기치 못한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귀궁의 마지막 귀문. 그 끝에는 또 어떤 비밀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화에서 밝혀질 진실 결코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승과 인간 사이의 경계를 함께 지켜봐 주세요. 당신의 선택이 다음 문을 엽니다.